안녕하세요. 송도언니TV 변혜정입니다. 제가 송도언니에서 강화언니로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강화의 시원한 바닷바람과 풍경이 정겨워서 또 찾아왔는데요. 이번엔 불은면 넙성리에 있는 고즈넉한 풍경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에 있어 나와봤습니다. 비가 그치면서 간만에 햇살이 너무 좋은 날인데요. 주변에 온통 푸르른 녹색지대로 가슴이 확 트이는 느낌입니다. 강화도는 수도권에 위치하여 관광, 레저 산업이 발전하면서 전원주택이나 주말농장, 세컨하우스 지역으로 가장 핫하게 주목받는 곳인데요. 조용하고 주변 환경도 좋은 전원주택 함께 둘러보실까요? 본 주택지는 강화도에서도 중간 지점인 불은면 넙성리에 위치하며 남향의 산세가 좋은 숲속 같은 푸른 나무들이 많이 자라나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 면적은 504㎡ 152평에 도로지역권 50㎡ 15평 포함 167평이며 건물 면적은 1층 113.3㎡ 34평, 2층 45.5㎡ 14평으로 총 48평으로 개방감이 좋고 주변 경관 또한 아름다운 곳입니다. 초지대교에서 차량으로 약 10분, 강화대교에서 약 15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은 교통이 편리한 지역으로 대곡, 양곡, 김포 방면으로 출근주택으로도 적합하답니다. 수도권 제2고속도로, 인천 김포고속도로 연결로 김포나 인천에서도 접근성이 좋고 강남에서도 1시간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계양 강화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본 궤도에 올라 2025년 착공되면 개통된 서울 초입인 계양까지 차량 이동 시간이 기존 1시간에서 30분, 강남까지는 40분 진입이며 수도권 제2고속도로와 연결되어 파주시, 고양시, 연천이나 철원 등 경기 서부 쪽과 북부 쪽 진입이 수월하게 된답니다. 주인분께서 갖가지 야생화와 텃밭을 잘 가꾸어 놓으셨으며 주택 내부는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개방감과 채광이 좋답니다. 남향으로 따스한 햇살이 잘 스며드는 전원주택 내부 같이 보러 가실까요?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도심 접근성이 뛰어나고 유구한 역사를 가진 청정지역 강화도는 전원생활을 가장 즐겁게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삶의 활력이 되는 자연의 편안하고 안락한 쉼의 자리를 도심에서 가장 가까운 강화도에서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본 전원주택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